아니 이거는 야 아이디 주인아 이거 너무하지 않냐? 이거는 뭔데 이거 뭐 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아니 이게 형들 4,300만원 있어서 딴 거 사서 가세요 이게 아니고 지금 아이디 주인이 이거를 왜 사놨겠어? 1카를 굳이. 잠깐만. 08 발로텔리지. 은카 살 수 있는데 야 860만원밖에 안 하는데? 이거 아이디 주인을 위해서라도 이거 사는 게 낫겠지? 야 이거 살게 그냥. 아 정아트 있네. 아이디 주인분 있네. 정아트님 오케이. 9, 9, 오케이. 59억 9,500만원. 아이디 주인분 뭐야 부스터도 없어? 뭐여 없니 정말? 어머. 아이디 주인아 200만원만 쓸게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내가 니 좀 돈 좀 불려주고 갈게. 여기서 내가 딱 그냥 저 1억인가 2억인가 그 뽑아서 저 제대로 한번 가보자. 제대로 한번 가보자. 형, 저 중3이에요. 중3? 야, 너 중3인데 이거 발로텔리 국화는 웬 거냐? 너 금수저는 아니어도 그래도 은수저 정도는 되겠다잉. 중3이요? 이주현 개 예쁨. 이주현이 네 여자친구야? 정아트야, 너 하성의 중학교 다니지? 봉담중 다녀요. 봉담중? 야, 주현, 여자친구야? 주현이도 중3이야? 주현이도 중3이야? 자, 제목부터 살게. 주현이도 중3이야? 주현이는 몇 살인데? 야, 저걸 어떻게 바로 가냐, 임마. 중3도 여자친구가 있는데. 야, 하트야! 정하트야! 야, 꼬꼬마 친구야, 중3아. 이거 EP 다 써도 돼? 어차피 너 이거 인강 아니야? 인강이면 돈 다 써도 되지?
오케이. 발로텔리 플러스 10 강화 60억. 아, 어머, 어머, 어머. 잠시만, 방송 제목을 좀 바꿀게요. 생. 아, 야, 이 키보드가 이상해, 지금. 생. 08 발로텔리 플러스 10 강화. 뜨면은 60억. 주현이. 야, 여자친구 잘해줘라, 알았지? 저, 뭐고. 내가 볼 때는 네가 그래도 중3이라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여자친구한테 몰빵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마는 뭐. 그래, 뭐, 인강. 잘한 선택인 것 같다. 네 나이 때는 공부해야 돼. 원래 자기 나이 때 해야 될 일을 하는 게 제일 이쁜 거야. 중3이면 공부해야지. 이거 4개 사고. 가보자. 5, 2부터, 5, 2부터. 5개만 깰게. 5개만 깰게. 원래 자기 나이에 맞는 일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, 형님들. 딱 그냥 그게 좋습니다. 형, 06 알베스 진짜 은카 싸요. 빨리 사세요. 06 알베스? 은카? 265만원. 이거 니꺼 아니야? 이 니꺼 같은데, 내 생각에는? 이 새끼 누구한테 장사하려고, 이 새끼. 딱 보니까 이거 지가 제물로 이거 찾은 게 아니라 딱 지 거구만, 그냥. 아이고, 형, 그런, 이런 거 냄새 잘 맡아. 잘 맡아, 형, 이런 거. 니 거지, 이거? 알지? 맞지? 다 알아. 이미 재물 다 샀어. 다음에 살게, 다음에. 다음에 강화 스케줄 할 때 살게. 자, 첫 번째부터 할게요, 형님들. 니꺼 아니야? 그래? 아, 니꺼 맞는 것 같은데. 자, 한번. 자, 두 번째 재물 가고요. 갑시다. 두 번 깨지고 좋고. 자, 4번째 도전. 바로 갑니다. 세 번 좋고. 잠깐만, 5151. 모레타만 갔다가 페트코사 가야 돼. 자, 네 번째 도전 갈게요. 형님, 매네치 6화 하한가예요. 빨리 사세요. 아, 됐어요. 네 번 깨고. 야, 아이중이나 내가 그래도 만약에 정말, 정말 발로텔리 저거 깨진다 해도 1,500만원. 저 구단 한번 재건할 수 있는 돈 남겨놨다. 야, 이거 뜨면은 그래도 안 팔리겠지만은. 부스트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. 간대! 노가리게 갈게, 그냥. 시원하게 그냥. 딱 중3이면 그냥 딱 시원하게 각이잖아, 그지? 그지? 오케이, 노가리게. 자, 08 발로텔리 10카도죠. 뜨면은 59억 9,500만원, 60억. 갑시다. 형 이런 거 잘 띄워. 한 번, 10번 튕굴게. 두 번, 세 번, 네 번. 나 근데 진짜 이런 거 잘 붙여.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. 3, 2, 1, 가자! 자, 뜨면 60억입니다! 야, 이거 10카 찍어도 별로 안 좋네. 이거 떠도야. 이거 떠도 이거 안 팔려서 그냥 60억이 아니라 0원이야. 쓸모가 없는 거야. 미안하다, 야.